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저번 시간에 하나님 말씀 전해주기를 지금 하나님이 이 세상 권세와 어떻게 전쟁을 하고 있느냐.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거는 요약을 하면은 중국의 지금 폐렴과 열병, 레위기 26장에 말씀하시고 또 마지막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님이 칼과 기근과 유행병 그것을 줘가지고 하나님 백성 돌아오게 하신다는 뜻인데, 지금 중국과 북한은 레위 26장 신명기 28장에 보면은 특별히 레위 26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또 하나님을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서 순종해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불순종에 속한 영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징계를 하고 채찍질을 하는데 7배나 7배나 징계를 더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마다 징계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 중에 하나님이 유혹을 허락을 합니다. 허락을 해가지고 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고난을 받게 하고 핍박을 받게 하고 세상 가운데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하는가, 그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 어려움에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어떻게 하나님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를 한번 깨닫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야고보서를 보면은 오늘 이 유다서 앞에 히브리서 다음에 야고보서가 있죠. 야고보서 1장에 보면은 이 믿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교회 안에 들어오면은 믿음의 말씀, 로마 10장에 보면 믿음의 말씀이 있고 구원의 복음이 있습니다. 에베소 1장 13절, 사도행전 13장 26절에 보면은 교회 안에 들어오면은 구원의 말씀이 있는데 그 구원의 말씀, 믿음의 도, 이것을 주면은 너희가 어떻게 지켜 행하느냐, 하나님은 미혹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유혹을 줘가지고 그것을 싸워 이겨야 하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인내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한번 보겠습니다. 2절, 3절, 4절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의 도를 줬으면은 하나님의 신앙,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줬다면은 예수도 믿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 어떻게 믿을 건지 말씀을 통해 가르쳐줬다면은 반드시 하나님은 시련을 당하게 하는데 그 시련을 당하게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 조금도 4절에 보니까 인내를, 믿음은 시련을 겪으면 우리가 실망하고 낙망할 것이 아니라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된다면 인내를 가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왜 부족함이 없게 하느냐? 베드로전서 1장 15절 16절에 보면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에 이르야 됩니다. 할렐루야. 왜 거룩해야 되느냐? 계시록 21장 2절에 보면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 남편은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는 신부인데 신부가 마지막 날 주님의 계시록 19장 8절에 보면은 주님과 신부와 주님과 결혼식을 합니다. 결혼식 영적으로. 아멘. 예, 주님의 신랑이고 우리가 신부인데 지금은 준비를 해야 돼. 준비. 신랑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걸 하려면은 거룩한 성에 들어가야 주님의 신부가 돼가 영원토록 다스리는데, 다스리는 주님이 다스리고 우리가 함께 다스리는 자, 이 왕비로서 다스려야 되는데, 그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세상 살 때에 거룩해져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주님과 신부가, 우리는 신부가 되고 주님은 신랑이 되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거는 거룩한 성을 준비하는 시간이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안식에 들어가는데, 그러면 그 말의 뜻이 맞는지, 왜 인내를 하여 시험을 참고 인내를 해야 되는지 12절 보세요. 결론으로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기 때문이다. 아멘. 다시 말하면은 생명의 면류관을 어디 가서 받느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면은 우리는 신부가 머리에 쓰는 거 있죠. 왕관 같은 거 쓰고 그러죠. 근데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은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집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천국에 들어가야, 들어가지 못하면은 절대로 주님의 신부도 되지 못할 뿐 아니라 생명의 면류관을 주지 않는데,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아멘.
믿음의 시련을 참는 자, 인내하는 자. 아멘. 그래서 온전하고 구비해서 어떻게 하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비해서 준비해서, 할렐루야. 그렇게 하기까지 하나님은 시련을 주고 연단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예레미야 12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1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나니까 예레미야 1장 5절에 보면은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선지자로 세웠다는 거예요. 선지자로 하나님 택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조상대대로 믿음의, 즉 모태신앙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너를 모태신앙이 특별히 태어나기도 전에 너는 선지자로 세웠다는 거야. 왜? 이 선지자로 세웠다 하니까 예레미야가 하는 말이, 하나님 저는 아이라서, 어린아이라서 말할 줄 알지 못합니다. 왜? 하나님이 심판을 선포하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한다.
예레미야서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를 통해서 이미 심판을 했고 유다는, 남유다는 바벨론을 통해서 앞으로 심판할 거다를 말씀하고 하나님이 다 파괴하고 다시 건설하겠다고 그런 말을 하니까 지금 교회를 다 파괴하고 다시 세운다는 그런 말을 하니까 나이 어린 내가 어른들한테 그런 말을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교계 대단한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그 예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례 요한이 어떻게 했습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제사장인 대제사장들한테, 예? 바리새인들은 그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로 그들한테 다른 말로 하면 오늘날 교계에서 최고 위대한 사람들한테, 예? 주의 종이라고 하면서 제일 위대하다고 이 교계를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이 독사 새끼들아 얘기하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과감하게 말을 했어요. 난 너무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예레미야는 그런 말을 전하라니까 난 어린아이인데 가서 듣겠냐 그 말이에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레미야 12장 가기 전에 왜 그들이 그렇게 했는데 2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내가 어린아이니까 못 전하겠습니다 하고 말한 이유가 뭐냐. 1장 9절 10절 보고 내가 다니겠습니다. 9절 보겠습니다. 8절부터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 시대의 주의 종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그들 가운데서 너를 구원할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나 여호와의 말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9절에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노라. 그럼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10절 보니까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을 뽑고 너가 그 말을 대언하면 그들을 전부 다 뽑아버린다. 아멘. 뽑고 파괴한대. 우리는 건설하기 위해서 주의 종을 세우기라고 원하는데 구원시키기 위해서 주의 종을 택했다고 생각하는데 이 시대에 얼마나 타락했냐 하면은 하나님이 파괴하고 뽑아버린다 그 말이에요. 파멸하게 되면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다시 다 넘어뜨리고 다 파괴시키고 다시 건설하겠다 그 말입니다. 이런 말을 전하라 하니까 내 어린아이인데 어떻게 그들에게 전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8절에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를 구원하리라. 그런 말을 하면서 그러면 그 이유가 11절 이하로 보면 살고나미가 북에서 어떻게 기울였다고요? 하나님의 가마가 끓는 가마가 부글부글 끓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북쪽은 뭡니까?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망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전하려니까 너무 힘든데 그럼 그 원인이 뭐냐? 2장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2장 13절 볼게요. 2장 13절. 내 백성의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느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 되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다. 할렐루야. 다른 말하면 그 시대의 주의 종들이 생수는 누가 생수입니까? 요한복음 4장 16절 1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 대대로 마셨던 세상에 나가서 마셨던 그 물은 먹어도 먹어도 목마른데 예수님이 주시는 물이 영원토록 솟아나는 생수다. 아멘.
아멘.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가지고 주님께서 창세로부터 말씀하신 그 말씀을 대언해서 성령께서 친히 기록하신 그 말씀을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면 성령께서 대언하게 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가지고 영혼을 살리기를 원하시는데 터진 웅덩이라는 거예요. 너 가두지 못할.
샘은 물이 고여야 그 물을 떠먹죠. 그렇죠? 근데 너희들이 듣고 있던 그 말은 다 터진 웅덩이다. 즉 하나님 말씀 아닌 것을 전해서 하나님 말씀 아닌 것을 전했다는 얘기를 5장 한번 보겠습니다. 5장 1절 보고 30절 31절 보겠습니다. 5장 1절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넓은 예루살렘은 누굽니까? 이방 가운데서 구원받아가지고 하나님 아브라함의 자손, 오늘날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 믿는 우리, 아멘. 성도들이 사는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거, 이 성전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이 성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빨리 다니고 그 넓은 거리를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용서하리라고. 결국은 하나님 용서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결론은 바벨론들을 나중에 치십니다. 아멘. 예레미야 시대에 바벨론을 일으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치는 모습까지 다 나옵니다. 할렐루야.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것까지 예레미야는 보게 됩니다. 아멘. 예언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 10절부터 한번 볼게요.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니니라. 왜 가지를 꺾어요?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우리가 떨어졌다면 열매가 없습니다. 아멘. 열매가 없으면 떨어진 줄 알라 그 말이에요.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 하나님은 농부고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인데 그 가지에 열매가 없으면은 떨어진 줄 알고 우리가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님께 접붙임 받아서 열매를 맺어라. 아멘. 마태복음 21장 43절에 보면 열매 맺는 백성들이 천국을 유업으로, 즉 생명의 면류관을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고 어려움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12절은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 말씀 지켜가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칼과 기근과 온역 전염병까지 줘가지고 저번 시간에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돌아오게 하게 하는데 아멘. 그래서 13절에 보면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아니한즉, 즉 하나님 말씀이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전해. 성경 한 구절 내놓고 엉뚱한 소리 한단 말이에요. 성경하고 관계도 없는 말씀, 하나님 뜻과 관계도 없는 말씀, 세상 사람들 듣기 좋은 말씀을 뽑아 전하고. 예레미야를 뽑아서 택한 이유가 뭐라고요? 복중에 짓기 전에 널 선지자로 세운 이유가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아멘. 내가 너에게 무엇을 말하든지 넌 전해라. 할렐루야. 듣지 않아도 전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 죄를 지적합니다. 아멘. 죄를 지적하고 그 죄가 드러나면 회개하면 하나님 용서한다 그랬으니까. 요한일서 1장 9절 보면은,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의로우신 하나님. 그 의로우신 하나님은 말씀하신 걸 그대로 지키신다 하나님은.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고 회개하면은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모든 죄를 자백하면은 회개하면은 아멘. 내가 잘못했다고 자백하면은 깨끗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자백을 해야, 즉 말씀을 보고 내 죄가 드러나서 잘못했다고 인정을 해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런 선지자들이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을 전해서 성도들이 죄가 드러나면은 싫어하더라도 전해서 아멘. 그들을 회개시켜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성도들이 회개할 줄도 모른다 그 말이에요. 말씀은 돌아올 줄도 몰라. 잘못돼서 살아가도 지적을 안 하니까. 그렇게 해서 30절 한번 보겠습니다. 30절.
30절 31절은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다. 왜요? 선지자들이 하나님 말씀이 없으니까 자기 맘대로 전하고, 제사장은 하나님 다스리라고 이 성전을 다스리라고 했는데 자기 맘대로 다스리고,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다. 31절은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고 우리는 다 거짓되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55장 7절에 보면은 너희 그 가는 생각, 너희 생각하는 그 생각을 버리고 너희 가는 그 악한 길을 버리고. 아멘. 우리 생각은 하나님 말씀 보면 다 악하다는 거예요. 내가 잘못된 걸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내 생각이 잘못된다고 생각해서 십자가를 지라. 아멘. 그 네가 잘못된 그 악 생각이 죄니까 그 죄를 버리고 하나님 말씀이 이해가 안 되더라도 하나님 말씀은 땅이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하나님 말씀 높으니까 너희 생각을 버리고, 아멘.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라 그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구약에는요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통해서 피를 즉 제사를 지게 하시고, 즉 죄를 사하게 하시고, 내가 죄를 지으면 죽어야 되는데 양을 죽여서 내 대신 양이 피를 흘려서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걸 예표로 얘기를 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선지자는 그러면은 앞으로 주님의 다시 피를 안 흘리기 위해서는 말씀을 정해서 회개하고, 할렐루야. 예수님 대신 죽었으니까 이제 다시 죽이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그래서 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내 안에서 역사하는 흑암의 권세 마귀를 이기고, 할렐루야, 온전하고 구비해서 믿음의 시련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심령이 되어서 주님 오실 날에 영원한 생명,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아멘. 그렇게 해서 우리는 그 제약된 제약을 저지르게 미혹하는 믿음의 도를 미혹하는 흑암의 권세, 마귀의 권세, 그것과 싸워 이겨야 되는데 그 흑암은 뭐냐? 이 세상을 주관하는 악한 영들이라 그 말입니다. 아멘. 이 흑암은, 마귀는 이 세상을 주관하기 때문에, 마귀는 흑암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기 때문에 그것과 싸워 이겨야 되는데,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이 말씀을 전하니까 예레미야 환장하겠어, 죽겠어. 그래서 불평하는 사건을 한번 보세요. 예레미야 12장. 하나님의 뜻을, 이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데 왜 이게 고난이냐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믿지도 않는데 너무나 잘 먹고 잘 살고, 근데 주의 종으로 하나님 이 길을 가는데 예레미야는 지금 이 길을 가기 위해서 세상과 왕들과도 타협하지 않고 왕들에도 가감히 하나님의 말씀 전하라니까 전하고, 아멘. 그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고난이냐? 하나님 앞에 따지는 장면입니다. 12장 1절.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하실 때는 주께서 의로우시니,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비교해 볼까? 하나님 말씀 맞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다르다는 겁니다. 아멘. 잘못된 걸 알았다고 막 인정했다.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악한 자는 뭡니까? 마귀에게 속한 사람. 마귀는 악한 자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악인의 꾀. 아멘.
마귀에게 미혹돼가지고 하나님 말씀 아닌 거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인데 비진리 거짓 것을 전하는 선지자들, 그 악한 자들 말을 들어가지고, 예? 그들이 주의 종들 중에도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는 그들은 교회도 크게 하고, 예? 너무너무 편안하게, 예? 목회하는데 하나님 말씀 전하고 하나님 말씀에 성령께서 시키는 말씀 회개하러 전하는 우리는 하나님이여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 말입니다. 아멘. 악한 자에게 형통하며 반역하는 자가 평안하면 무슨 까닭입니까? 난 도저히 이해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신명기 28장에 보니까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면은 열국 중에 머리가 되게 한다는데 어떻게 거꾸로 꼬리가 되게 하냐 말이야. 왜 이렇게 힘이 드냐. 할렐루야. 그것을 하나님이 답을 주시기를 5절 보면 시간이 없어서 3절부터 한번 읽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하나님이여 내가 하나님 말씀 전하라니까 무조건 전해서 그들에게 회개하고 돌이키게 해서 하나님 말씀 전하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하나님이 하라니까 사람들이 안 듣더라도 내가 고난과 고통을 당하더라도 하나님 말씀 전하는 거 알잖아요. 그 뜻입니다. 양을 잡으려고 끌어낸 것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거는 주님 앞에 서면은 죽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생명의 부활로 들어가기 위함이다. 아멘. 그 얘기를 4절 5절에 이렇게 합니다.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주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즉 다시 말하면은 나중일은 뭡니까? 우리의 신앙의 결국은 믿음의 결국 영원구원을 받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그 얘기를 5절에 보면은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즉 이 세상에서 너희들과 함께 안 믿는 사람하고 악한 자들하고 함께 달려도 너무 피곤하면 그들이 말씀대로 안 사는데도 평안하게 살고, 그렇죠? 그렇게 하면 그것 때문에 불편하고 피곤하면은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냐. 앞으로 말과 경주할 때가 있는데 그래서 시련과 연단을 한다 그 말입니다. 아멘. 네가 연단 받고 난 이후에는 정금같이 나온다 그 말입니다. 즉 말과 경주할 때도 이기게 해준다. 누구가? 사람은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런 시련과 연단을 이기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데 결국은 중요한 거는 요단강은 뭡니까? 우리가 신앙이 끝난 세상 삶이 끝나면 요단강 건너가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아멘.
아멘.
주님 만나게 할 때에 그들은 요단강 못 건너. 그렇지만 너는 건너게 한다. 아멘. 그렇게 하면서 시련하고 연단하니까 불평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만일 내가 보행자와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는 어찌 하겠느냐. 요단강 물이 넘칠 때 믿음으로 들어가야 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믿지 않은 평상시에 마귀들과 동행했던 사람은 두려워서 들어가지 못해. 그러나 너희는 과감하게 들어갈 때 하나님 열어줍니다. 아멘.
아멘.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연단하고 있으니까 불평하지 마라. 아멘. 그 얘기를 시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78편 73편, 시편 73편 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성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했다. 왜? 예레미야 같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이 그들이 싫어하더라도 전하니까 나는 너무너무 고통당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잘못됐다고 내가 실족할 뻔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맞는데, 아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예레미야 시대에 미가야 같은 사람들은 왕들하고 짝짝꿍 해가지고 거짓 선지자 돼가지고 왕에게 평안하다 뭐, 예? 그렇게 하면서 예레미야는 포로로 잡혀가야 산다 그런다고. 매국노 짓을 하는데 영적으로 안 보고 육적으로 보면은 오만한 자들이 질투하였음이로다. 4절 그들은 죽을 때도 고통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아, 이 세상에 살 때도 편안하고 죽을 때도 편안하게 죽고 있어. 네? 세상 사람들 보니까 이 세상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아요. 돈이 많으니까 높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떵떵거리며 살고 보니까 부러워 죽겠어. 그러니까 내가 넘어질 뻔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버리고 세상으로 나갈 뻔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 시간이 없어서 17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 종말을 깨달을 수 있다면, 즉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은혜 힘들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 때는 여러 가지 연단과 시련을 주는데 그것들 있을 때는 인내로서 연단을 받아가지고 온전하고 구비해서 생명의 면류관 얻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성소는 어떻게 합니까? 계시록 22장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갑니다. 아멘. 문들을 통하여 성전에 들어가지 그것이 천국입니다. 그때 들어갈 때야 깨닫게 된다 그들은. 아멘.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지금 깨닫고 잘못된 것을 돌이키고, 아멘. 연단이 끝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시련을 당하는 것이, 즉 시험을 당해서 인내로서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시련을 깨닫는 것이 복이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119편 보고 믿음의 결국 영혼구원까지 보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119편 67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연단 받기 전에는 내 맘대로 살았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시련하고 연단하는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이 깊이 깨닫게 하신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연단받는 것이, 시련받는 것이 인내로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시고 시련한다는 얘기를, 자, 67절 보겠습니다. 119편 67절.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렇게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옛날에는, 예? 하나님 말씀 고난 당하기 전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니까 하나님 사정없이 칩니다. 왜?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길이고 진리요 생명인데 하면 믿음의 도를 줬는데 그 말씀 지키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나갈 때는 하나님은 그것이 사망길이기 때문에 결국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기 때문에 생명의 부활이라 심판의 부활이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은 결과를 아니까 사랑하는 아들마다 징계해서 채찍질한다. 할렐루야. 돌아오라고. 아멘. 그래서 말씀대로 돌아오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축복으로 나타난다. 할렐루야. 내 영혼이 먼저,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 이 세상도 잘되게 하고, 아멘.
먼저는 영혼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시련하고 연단 주신다 그 말입니다. 영혼이 잘 돼야만 하나님을 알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아멘. 말씀이 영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렇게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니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리다. 연단받고 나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받고, 아멘. 하나님의 일은 오매에서 알지 못했는데 나타나는 것으로 우리가 우리 자손들에게 영원토록 알게 합니다. 즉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율법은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하라. 이웃 사랑하라. 할렐루야. 그 율법 안에 다 들었는데 그 말씀을 깨닫기까지, 아멘. 그렇게 해서 생명을 얻기까지, 하나님 말씀이 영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얻기까지 연단한 그 연단을 법도를 지키리다. 이제야 연단받고 나서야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고 지키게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70절에 그들은 마음은 살쪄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니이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면은 고난당하는 것이 복이다 그 말이에요.
아멘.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보다. 이 세상 사람들은 천천금을 찾기 위해서 그 돈 가지고 돈이 많으면은 일만하게 뿌린지도 알지 못해. 베드로전서 6장 10절에 보면은 돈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하는데 그 일만하게 뿌리라는 것도 알지 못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돈 때문에 얼마나 조금 쫓아다녀 그 말이에요. 그러나 연단받고 훈련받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난 후에, 아멘, 보니까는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받고, 할렐루야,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 깨달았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한번 보고, 데살로니가 후서 보고 시간 조금 지나더라도 베드로전서까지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우리가 고난과 시련을 당해도 감사해야 된다. 아멘. 왜? 하나님은 결과를 알기 때문에 잘못 가면 회개하고 돌이키게 해서 징계하고 채찍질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돌이키라고. 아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 믿음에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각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이것을 인내로 이겨야 된다. 아멘. 박해받고 환난이 있더라도 여러 가지 예수 믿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예레미야 같이 불평하지 말고, 아멘. 환난 중에서 너희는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다. 아멘. 저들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더라도 연단받고 훈련받고 그렇게 하는 것이, 예? 그들은 평안할지 모르지만은 너희가 연단받고 훈련받아서 하나님이 심판할 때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아멘. 저들이 평안하게 예수 믿는 사람 믿는다 하면서 세상의 돈을 쫓아가고 세상에 일만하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세상을 쫓아가고 세상의 아름다운 것을 쫓아가고 그렇게 할 때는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면 그게 공의로운 심판의 표다 하면은 공의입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도 세상 사람들하고 구별 안 되면은 세상 사람 심판을 똑같이 심판한다. 그게 공의입니다. 공의. 할렐루야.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생명의 면류관, 인내, 아멘. 믿음의 시련, 아멘. 생명의 면류관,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 보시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고 환난과 고난 중에서 인내하라 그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때에 세워준다 그 말이에요. 거기까지는 하나님의 연단과 훈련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나라를 위하여, 즉 우리가 영원한 천국, Kingdom of God, 즉 다시 말하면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는다. 아멘. 그러니까 천국 가는 것 알면은 고난을 이길 수 있다. 왜? 영원한 천국은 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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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살아있는 동안에 연단과 고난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믿음으로 회개하고 돌이키고, 아멘. 하나님 믿음 가운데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복이다 그 말입니다. 6절에 그러면 그들 하나님과 연합하지 않고 세상과 짝이 돼가지고 세상 왕들과 짝이 돼가지고 거짓 선지자 돼가지고 살아가는 평안하고 예레미야 보기에 그렇게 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 너희로 환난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은다. 아멘. 그게 하나님의 공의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 심판할 때 7절에 환난 받는 우리에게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 안식은 뭐라고요? 안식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그래서 우리는 인내하며 참으며 연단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 할렐루야. 왜? 내가 잘못을 그것을 통해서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아멘. 사랑하는 아들마다 채찍질하고 징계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징계하고 채찍질하지 않으면 사생자는 하나님 인정 안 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 아들 아니니까 징계 안 한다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을 알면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자, 8절 한번 보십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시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형벌, 멸망의 형벌을 받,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안 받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훈련받고 하면, 그런데 고난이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깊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아멘. 성령 받아서 우리는 고난 받으면 어떻게 할까요? 주님 앞에 와서 기도하게 됩니다. 아멘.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난과 연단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깊이 기도하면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을 선물로 주기 때문에 성령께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해가지고 우리의 믿음의 결국 영원 구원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고, 할렐루야. 자, 베드로전서 1장 9절 보고 다음 시간에 또 연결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베드로전서 1장 9절, 우리가 말세에 나타내기 예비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은 연단하고 시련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는 믿음의 결국 영원 구원 받기 위함이다. 이 영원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의 시련을 받아야 되는 것은, 즉 유다서 1장 5절을 보니까 일반으로 세상에서 구원받았다면 예수 믿고 누구든지 예수 믿기만 구원받게 하는데 믿음의 도를 주는데 그것을 힘써 싸워야 될 이유는 믿음의 결국 영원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연단과 훈련을 주신다. 아멘.
그렇게 해서 연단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를 1절 9절만 믿고 보고 마치겠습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5절 보면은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된 구원, 예비된 구원은 뭐라고요? 예수 믿으면은 이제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받으면은 이제 교회 안에 들어서 믿음의 도를 주는데 그 믿음의 도를 미혹하는 마귀를 이겨야 됩니다. 아멘. 그것이 6절의 흑암의 권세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말세에 대비된 구원을 받기 위해 믿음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어야 되는데, 할렐루야. 그 결과가 뭐냐? 믿음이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영혼의 구원을 받을 이 말씀은 다음 시간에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 믿으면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받으면 이제 믿음의 도를 준대. 그 믿음의 도는 흑암의 권세, 마귀가 믿음의 도를 지키지 못하여서 여러 가지로 미혹을 합니다. 그 미혹을 하는 우리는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은 그 연단된 마음, 연단 가운데 인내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그 말씀을 깊이 깨닫고 그 말씀을 통하여 모든 것을 분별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능히 이겨서 주님 오실 때 주님께서 생명의 구원으로 나가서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 육신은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고 하나님께 받은 그 영혼은 주님께서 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주님 앞에 서면은 반드시 심판을 한데 그 심판 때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표요 우리에게 환난받게 하는 자들의 환난을 갚으시고 우리가 믿고 참고 인내하여 온전하게 인내로서 우리가 믿음을 구비하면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내 자신과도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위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겨서 주님 언제 오실지라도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영광 받을 줄로 믿사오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